네, 안녕하세요. 족같은 게임 할게요. 일단 뉴스가 있어. 자, 공지사항 업데이트 뭐야 이거? 업데이트 you 마법 검사 스킬 오류 메이킹 그 패치? 음, 요즘은 그냥 뭐 하나 신규 업데이트 나오면은 그냥 오류 패치 나오더라고. <coughs> 오류가 거의 무슨 패시브야. 그냥 뭐 하면은 일단 오류 나와. 근데 이게 여러분, 제가 이제 이 게임을 8년을 했잖아요. 8년 넘게 했죠. 최근에 조금 그 오류 패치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. 그러니까 원래 뭐 게임이라는 게 원래 오류 패치라는 게 나오죠. 나오는데 그 이해해. 이해하는데 요즘은 그냥 뭐만 나왔다 하면은 오류야. <laughs> 뭐만 나왔다 하면 오류 패치. 뭐만 나왔다 하면 오류 패치. 그러니까 요즘 이제 김PD가 이제 또 크로니클 뭐 담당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는 이제 해이해졌어, 얘가. 옛날에 그 신입생 때 그 마인드가 이제 없어요. 이제는 이제 돈도 좀 벌었고, 연봉도 높고, 지위도 좀 높아지고, 그러니까는 이제 아이씨 몰라, 좆대로 해. 약간 이런 식이야. 자, 신규 업데이트 8주년, 그냥 신규 업데이트도 아니고 글로벌 8주년 기념 신규 업데이트예요. 글로벌 기념 8주년, <laughs> 글로벌 8주년 기념 신규 업데이트. 아, 지금 아직 목이 조금 그래. 최근에 이제 제가 좀 코감기가 걸렸었는데 에어컨 때문에. 아니, 얼마 전에 에어컨을 틀고 뭘 낮잠을 잤어요. 근데 낮잠을 좀 오래 잤는데 그때 막 셔츠를 안 입고 있었거든요. 원래 좀 자는 사이에 좀 추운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그냥 잤거든. 그러다 코감기 걸렸는데 목도 약간 좀 그래. 8주 글로벌 8주년 기념 신규 업데이트인데 나온 거라고는 그냥 형변 패키지랑 이모티콘 끝. 이런 거는 그냥 뭐 아무도 신경 안 쓰는 거죠. 이런 것도 보면은 그냥 그런 거야. 이제 8주년 글로벌 8주년 오니까는 김 PD가 이제 스키다시들한테 이제 그랬겠지. 야, 뭐 좀 기획안 같은 거 하나 장만해 이 새끼야. 8주년 글로벌 8주년 오니까는 이제 닌겐들 존나 지랄할 거 아니야. 그러니까는 뭐 하나 좀 만들어 이 새끼야. 하고 이제 했는데 이제 애들이 이제 아, 김 PD님 할 게 없어요. 그랬더니 김 PD가 씨발 너 잘리고 싶어?
야, 이 씨바 새끼야, 잘리고 싶냐? 이래가지고 이제 억지로 그냥 뭐 하나 만든 거야, 몇 개. 이게 끝이야, 이게 끝. 내용 없어요. 글로벌 8주년 기념 신규 업데이트. 요게 끝이야. 근데 지금 여기 콜라보 뭔가 나오는 거 봐서는, 지금 콜라보 몬스터 같은 게 뭐 나올 것 같긴 해요. 끝이야 이게. 그리고 이제 오류 패치. 오류 패치는 이제 덤, 패시브. <clears throat> 자, 저는 형변 패키지 샀습니다. 형변 패키지 샀어요. 자, 오늘 형변 패키지 리뷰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스트라이커, 마법검사, 요정, 닌자 뭐 이렇게 나왔죠. 그 다음에 스카이서퍼. 닌자는 괜찮아. 약간 조금 나루토 느낌? 약간 조금 나루토 느낌? 근데 원래 이 닌자라는 캐릭터들이 이 닌자라는 그 이미지 자체가 형변을 참 좀 섹시하게 조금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조금 이렇게 뭔 말인지 아시죠? 좀 간지나게 만들기가 좀 쉬워 사실. 근데 닌자라는 그 캐릭터 자체가 일단 마스크 쓰고 단검 같은 거 들고 있으면 일단 멋있어. 지금 이제 눈 한쪽도 가렸고 약간 조금 카카시 같은 느낌이죠. 그리고 마법검사. 마법검사, 오, 괜찮아. 근데 솔직히 마법검사도 닌자도 그렇고 마법검사도 그렇고 이 캐릭터 자체가 사실 마법검사라는 게 뭐야? 마법검사잖아요. 거기다가 여자 캐릭터야. 그러니까 한쪽에 좀 마력구슬 같은 거 들고 있고 다른 한 손에는 검을 들고 있고 거기에 여자 캐릭터야. 이런 캐릭터들은 사실 어떻게 만들어도 간지나. 뭔 말인지 아시죠? 이런 캐릭터는 좀 솔직히 마법검사 이렇게 보면은 다 괜찮아. 다 뭔가 이렇게 뭔가 좀 간지나. 교복 같은 거 입고서도 간지나고. 사실 오리지널 이것도 나쁘지 않아. 이것도 좀 간지나. 그러니까 마법 검사라는 그 캐릭터 자체가 간지가 날 수밖에 없는 캐릭터야. 근데 요번에는 약간 조금 뭔가 애니에 좀 나올 법한, 좀 멋있긴 해요. 한번 스킬 화면 볼까? <coughs> 오케이. 물 속성은 어떨려나? 그냥 그러네. 이펙트는 사실 그렇게 막 뭔가 좀 화려함은 없어. 이펙트는 좀 별로다. 이펙트는 좀 별로야. 이펙트는 좀 별로야. 뭔가 좀 싱거워. 얘남새. 뭔 말인지 아시죠? 캐릭터는 참 멋있거든? 근데 이펙트는 조금 싱겁네요. 그냥 별 같은 거 평 하고 끝이야. 닌자 한번 볼게요. 이펙트는 조금 실망이다. 캐릭터는 괜찮아. 근데 솔직히 아까 말했다시피 여자 마법검사라는 캐릭터 자체가 뭘 해도 멋있어. 뭘 해도 간지나. 오, 이거 좀 괜찮다. 이게 칼날이 한쪽으로 팡, 팡 이렇게 돼. 팡, 팡. 사선으로. 탕, 탕. 이거 괜찮은데? 뭐야 이거? 이거 좀 너무 싱거운데? 오케이. <clears throat> 이 스킬 이펙트 시간을 약간 늘려줘도 난 괜찮을 것 같은데. 그럼 뭔가 좀 더 재밌지 않을까? 그러니까 이펙트 스킬, 그 스킬 이펙트가 너무 짧아. 그 짧은 시간에 다 이렇게 넣으려니까는 뭔가 좀 애매해져. 내가 컴투스라면은 이렇게 했을 것 같아. 스킬 이펙트 시간을 조금 한 1초 정도 증가시켜줘. 그러면서 뭔가 조금 더 이게 강조 있게, 무슨 뭐 에픽 세븐까지는 좀 아니고, 에픽 세븐 좀 너무 길어. 뭔 말인지 아시죠? 에픽 세븐 너무 길고, 여기에서 한 1초 정도 늘려줘가지고 뭔가 좀 더 이렇게 스킬 이펙트를 강조할 수 있게. 대신에 이제 스킬 이펙트를 보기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. 예를 들어서 뭐, 뭐 길드전이라든가, 그러니까 실레나는 그냥 냅두고 길드전이나 뭐 점령전 이런 데서는 사실 스킬 이펙트 뭐 별로 신경 안 쓰는 사람도 있겠죠. 근데 내가 볼 때 솔직히 점령전이나 길드전은 사람들이 이펙트 보는 거 좋아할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근데 이제 자동 전투나 이런 데서는 조금 이제 뭔 말인지 아시죠? 그러니까 PVP가 아니라 PVE에서는 솔직히 사람들이 별로 신경 안 쓴단 말이지. 던전 돌리는 거는. 그러니까는 그런 데서는 이제 스킬 이펙트를 없애는 그런 옵션을 달아주면은 이제 PVE에서 던전 도는 데서는 이제 그거 옵션을 이제 켜놓으면은 이제 이펙트가 안 나오면서 빨리빨리 돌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실레나나 길드전 같은 거 할 때는 이제 이펙트를 좀 즐길 수 있는 약간 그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, 제 생각에는. 뭔 말인지 아시죠? 그러니까 이런 것도 보면은 이런 것도 딱 점프를 하면서 수리검 6개가 이제 내 주변으로 탁탁탁 생기는 거지. 그러면서 팍 이렇게 가는 거야. 뭔 말인지 아시죠? 그럼 뭔가 좀 존나 간지나잖아. 근데 지금은 약간 이제 너무 짧은 그 스킬 이펙트 시간에 이거를 다 표현하려다 보니까는 그냥 후루링 이게 되는 거야. 뭔 말인지 아시죠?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 오케이. 그러니까는 이제 PVP나 실레나라든가 뭐 길드전, 점령전 이런 데서는 이제 스킬 이펙트를 이제 좀, 그러니까 스킬 이펙트 자체를 좀 늘려가지고 시간을 좀 표현을 조금 마음껏 할 수 있게. 대신에 이제 던전에서는 그 스킬 이펙트를 꺼줄 수 있는 그런 모드를 만드는 거지. Off 이러면은 그냥 던전에서는 빨리빨리 돌 수 있게. 뭔 말인지 아시죠? <coughs> 오, 오케이. 이펙트 괜찮아? 제가 풍 스카이서퍼 이미 봤거든요. 내가 볼 때 이번 형변 패키지의 목적은 스카이서퍼야. 풍 스카이서퍼.
이거 봐봐. 다른 것들은 다 조금 스키다시고 이제 얘네들도 이제 이 돈을 벌 줄 아는 거야. 사람들이 딱 보니까는 풍스카이 서퍼를 너무 좋아해. 솔직히 풍스카이 서퍼가 없는 사람은 있어도 있는데 안 쓴 사람은 없어요. 풍스카이 서퍼가 정말 인기 많죠. 실리나 보면 거의 무조건 나와. 그러니까는 이제 이걸로 이제 돈을 버는 거지. 이제 풍스카이 서퍼 이렇게 좀 공을 들여서 만들면은 웬만한 풍스카이 서퍼 쓰는 사람들은 다 산다고. 뭔 말인지 아시죠? 보면은 이게 지금 디테일함이 상당히 좋아. 그러니까 이게 회전하는 그 폭발 바람, 폭발하는 그 화염 폭풍 이게 확 나가면서 나가는 것도 멋있어. 이 화염 폭풍 확 회전하면서 이렇게 확 나가는 것도 멋있는데 <laughs> 이 화염 폭풍이 나선 안으로 팍 회전하면서 나가는 것도 멋있는데 더 멋있는 건 뭐냐면 쏘기 전에 상대방 타겟에 그 태엽 같은 게 딱 생겨. 태엽 같은 게 딱 생기면서 같이 회전을 해. 타겟 탁 회전 탁 하면서 그 회전하는 태엽과 같은 방향으로 그 화염 폭풍이 팍 회전하면서 나가는 거지. 뭔 말인지 아시죠? 응. 요거는 진짜 좀 신경 써서 만들었어. 그러니까는 내가 말했잖아. 나머지는 다 스키다시야. 나머지는 다 스키다시고 얘가 메인 요리인 거지. 그러니까 이 나머지 애들은 다 얘를 위한 그냥 스키다시인 것 뿐이에요. 김PD 이 새끼. 김PD가 돈 벌 줄 알아. 이것도 좀 멋있는데? 근데 아무도 안 쓰죠? 이것도 좀 멋있다. 이거 좀 있으면 상향 먹으려나? 빈 닌자? 아, 닌자가 아니구나. 아, 닌자가 아니구나. 아니, 순간 닌자인 줄 알았어. 서퍼. 오케이. 요정. 요정 같은 것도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봐봐. 얘 처음 첫 오리지널 요정이잖아. 그리고 이게 그 다음 형변, 그 다음 형변. 그리고 이게 실레나야. 이게 실레나인데 이게 더 멋있어.
<coughs> 이게 더 멋있어. 그러니까 3만 원이 세 달 동안의 노력보다 더 값진 거, 좋은 보상인 거예요. 3만 원이 세 달 동안의 노력보다 더 높다. 그러니까 김 PD가 얘가 돈을 좀 많이 밝혀. 내가 볼 때는 애가 좀 돈을 좀 밝히게 생겼더라고. 노력 필요 없어요. 3만 원 주면은 되는 거야. 그렇잖아. 이게 더 멋있어. 형변, 아, 그 실내의 형변보다. 오, 이거 좀 되게 이펙트가 느리다. 괜찮네? 오케이. 풍요정은 요즘 잘 안 쓰죠. 오, 풍요정도 이펙트가 멋있어. 오, 딱 뭔가 가두는 거, 딱 그 돌 같은 거 딱 나타나면서 뭔가 가둔 느낌이 들면서 팍 마력봉인. 그 마력봉인이라는 그 이름을 좀 잘 살렸죠. 빛요정, 아, 빛요정. 얘는 조금, 얘는 약간 좀 만들다 만 느낌인데? 이게 더 멋있어. 그러니까 뭔가 비슷한데 이게 이펙트가 더 멋있는 것 같아. 압요정은 뭐 씨발, 네, 저 압요정 유저예요. 압요정은 이거 뭐 씨발 뭐 어쩌라고. 통차 패시브 조금 업그레이드 해줘야 돼. 얘는 거의 무슨 생긴 거는 약간 옷차림은 약간 좀 게르만족이거든? 옷차림은 게르만족인데 머리는 약간 조금 할렘 스타일이야 이게. 레게를 좀 했어요. 약간 양키 느낌이 좀 나. 그러니까 얼핏 보면 약간 좀 게르만족 약간 느낌이 나면서 양키. 게르만족 양키인가? 근데 서머너즈워가 내가 이 컴투스를 항상 욕하긴 하지만 솔직히 얘네들이 머리가 좋아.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봐봐. 뭔가 이렇게 깔쌈하잖아. 깔쌈하고 좀 섹시하면서 좀 이렇게 애니 느낌이 나면서 좀 귀여우면서도 뭔가 간지나는. 얘도 뭔가 좀 애니 느낌 나면서 약간 이쁘고 귀엽고 간지나고. 얘도 조금 얘는 약간 좀 그렇죠. 저도 이제 좀 약간 조금 고결한 느낌. 약간 고결한 느낌. 그러면서 약간 반대되는 이미지도 좀 넣어주는 거지. 뭔 말인지 아시죠? 그러니까는 색깔도 이렇게 같은 색깔만 비슷한 게 있으면 좀 재미가 없잖아. 비주얼적으로. 근데 이제 좀 밝고 좀 이쁜 색도 있다가도 좀 어둡고 좀 칠흑 같은 느낌도 있고 좀 어두운 그런 느낌? 이게 이런 것들이 좀 조화가 있으면은 비주얼적으로 이게 눈이 즐겁다고. 비주얼적으로 좀 뭔가 임팩트가 있어. 뭔 말인지 아시죠? 그러니까 이런 거 캐릭터들도 귀엽고 좀 애니스러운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약간 좀 야만적인 그런 것도 딱 넣어주는 거지. 뭔 말인지 아시죠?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 그러면서 이제 비주얼적으로 뭔가 임팩트가 있는. 이 컴투스가 애들이 머리가 좋아. 좀 가끔 요즘 조금 약간 족같긴 한데, 애들이 머리가 좋아. 얘 한번 치는 거 볼까? 아니 뭔가 이렇게 사운드 이게 임팩트가 좀 이렇게, 아니 뭔가 이렇게 주먹으로 이렇게 뭔가 에너지를 모았다가 치는데 무슨 파리 잡는 소리가 들려? 근데 뭔가 좀 <laughs> 뭔 말인지 아시죠? 이렇게 에너지 쫙 모았다가 치는데 약간 뽕알탄 터지는 느낌이야. 이거 좀 마음에 안 드네. 그러니까 처음 그 에너지 주먹으로 에너지 모으는 것까지 멋있어. 쫙 모았다가 치는데 약간 뽕알탄 터지는 느낌. 뭐야 이거? 이거 좀 마음에 안 드네. 아니 나쁘지는 않은데 뭔가 조금 뭐, 애들이 이제 풍스카이 서퍼 때문에 너무 시간 투자를 많이 해서 이게 시간이 없었나? 뭔가 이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아요. 오, 오, 오 괜찮다. 빵, 빵, 빵. 오, 바위 깨진 거 딱 그 나오고. 오, 괜찮네. 근데 풍 스트라이커는 잘 안 쓰지 않나 사람들이? 난 얘 뭐 하는지도 몰라. 뭐야?
오케이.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아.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고, 그리고 일단은 캐릭터들을 잘 골랐어. 일단 스트라이커 쓰는 사람 좀 많죠. 그러니까 뭐 비스트라이커랑 풍스트라이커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뭐 그래도 물 사람들 많이 쓰고 불 많이 쓰고 암도 조금 사람들이 쓰지 않나? 그러니까 뭐 한 두세 마리 많이 쓰이고 요정도 사람들이 좀 많이 쓰죠. 풍요정은 그래도 조금 예전에 비해서는 좀 덜한데 그래도 쓴 사람도 쓰고, 그리고 불요정도 많이 쓰고 물요정도 많이 쓰고, 아니 뭐 실레나뿐만 아니고 다른 데도 뭐 아레나든 뭐 전부 다. 그러니까 빈요정도 사람들이 간간히 쓰고, 그리고 풍 아니 스카이서퍼도 불, 물, 풍 솔직히 다 많이 쓰여. 그러니까 불은 약간 조금 실레나도 가끔 보이긴 하는데 솔직히 좀 아레나 폭탄들이 좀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많이 쓰이고, 물풍 다 많이 쓰이죠. 풍 스카이서퍼. 솔직히 아니 스카이서퍼는 빛이랑 암이랑 잘 모르겠는데 일단 불물풍 다 인기 많죠. 그리고 마법검사 인기 많고, 아니 뭐 빗마검 인기 많죠. 나머지는 조금 뭐. 그리고 이제 물마검은 이제 초보자들이 많이, 많이 쓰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많이 사겠죠. 헬기사로 많이 쓰니까. 닌자도 암닌자 인기 많고, 물닌자는 저는 던전에서 좀 쓰거든요. 차원의 홀. 그리고 불닌자 좀 인기 있고, 전반적으로 조금 인기가 그래도 두루두루 많은 그런 캐릭터들 잘 고른 것 같아요. 여튼 예, 시험 쏘고요. 제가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